오늘은 코에 대한 질문을 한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 재수술은 언제부터 가능한가요? 코가 수술 한번 하고 나면은 굉장히 좀 딱딱해지는 경향이 좀 있긴 해서 피부가 어느 정도 딱딱함이 좀 풀어지는 게 일단 중요하고, 보통 코 재수술을 원하시는 경우는 가장 흔한 원인이 이제 모양 불만족. 그래서 급한 거 아니면 최소 일 년은 지나고 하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염증이나 감염이 있는 경우는 그거는 응급이에요. 그건 바로 해야 돼요. 매부리코는 꼭 절골을 해야 되나요? 그러지 않습니다. 매부리코가 진성이 있고 가성이 있는데, 코에 이제 뼈가 튀어나오거나 콧대 뼈랑 연골이 만나는 부위가 있어요. 거기가 이제 콕 튀어나온 경우는 이제 이 뼈랑 연골을 좀 다듬어야 되고, 그런 경우가 아니고 뼈는 이렇게 있는데 코끝에 연골 자체의 높이가 좀 낮아갖고 이렇게 떨어진 경우는 이게 매부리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런 경우는 코뼈는 그대로 두고 코끝만 높여도 매부리가 해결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콧대만 세우고 싶은데 가능한가요? 남성 여성 좀 다르긴 해요. 남성 같은 경우는 코끝을 너무 높이는 것보다는 이제 콧대 위주로 수술을 많이 하기 때문에 콧대가 너무 낮거나 하는 경우는 콧대만 높일 수도 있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콧대만 높이게 되면 약간 남성적인 코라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코끝을 같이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콧대는 유지하고 코끝만 올리는 수술도 가능합니다. 코끝에 여기를 연골이나 인조진피로 깔아주는 무보형물 수술로 하시면 됩니다. 이 수술의 장점이 뭐냐면 실리콘을 쓰지 않기 때문에 염증이나 감염 위험도 없고, 근데 다 되는 경우는 아니고요. 본인의 콧대가 어느 정도 있는 경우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코 구축 전조 증상이 뭔지 궁금합니다. 코끝이 일단 딱딱해지고요. 자기가 만지면은 이게 안 내려가, 이렇게 딸려 들어가 있어서, 그리고 콧구멍이 보이기 시작해. 옆에서 봤을 때 코가 짧아진 것 같아. 나 구축인가 한번 생각해봐도 괜찮습니다. 재수술은 꼭 늑연골을 써야 하나요? 꼭은 아닌데 재수술을 하는 원인이 가장 흔한 게 코끝의 높이가 아쉽거나 휘거나, 그런 경우는 이제 예전에 자기 연골로 비중격으로 썼거나 귀연골로 썼는데 재료가 약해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강한 물질을 써야 되기 때문에 많이 쓰는 게 기증 늑연골이나 자가늑 늑연골이겠죠. 코 수술할 때 콧구멍 모양도 제가 원하는 모양대로 만들어줄 수 있나요? 보통 콧구멍은 이제 본인의 이제 연골 모양에 따라서는 좀 많이 다르고, 코끝을 많이 높이게 되면 이제 왜 콘센트 모양처럼 바뀌었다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는데, 코끝을 높이게 되면 어쩔 수 없어요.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콧구멍 모양은 콧볼 축소랑 같이 모양을 내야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보형물이 비쳐 보이는 경우 보형물을 제거하는 방법밖에 없나요? 보형물이 비쳐 보이는 이유 중 가장 흔한 원인은 보형물이 제대로 된 위치에 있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정말로 피부가 얇으신 분들은 제대로 들어가도 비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원인에 따라서 잘못된 위치에 들어간 경우는 뼈 바로 위로 옮기게 되면 잘 안 보이고요. 아니면 너무 높은 보형물이 들어간 경우, 본인의 피부가 버틸 수 있는 거 <laughs> 이상으로 많이 들어간 경우는 피부가 당겨져 갖고 비치거든요. 그러면 약간 보형물의 높이를 좀 낮춰서 들어가면 괜찮습니다. 눈코 수술 같이 못하는 경우 어느 정도 텀이 필요한가요? 가능하면 눈을 먼저 하라고 얘기하고, 왜냐면 디자인이 눈 같은 경우는 조금의 붓기라도 있으면 이게 힘들거든요. 눈 하고 나서 다음날 코 하는 거는 상관없고, 아니면 코 수술하고 나서 이제 붓기가 많이 없으면 이제 눈도 할 수 있긴 한데, 보통은 한 달에서 두 달 텀은 둡니다. 눈, 코 수술 후 흉터 없어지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흉터는 육 개월째까지가 제일 보기가 안 좋은 시기라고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빨긋빨긋한 색감, 그 다음에 약간 융기된 그 흉살 같은 거가 육 개월째부터 점점 점점 옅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 십 개월, 일 년 정도 지나면 많이 옅어집니다. 여기까지 성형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을 답변을 좀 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 주시고요. 제가 아는 한 디테일하게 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